이제 해변에 대한 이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해변은 놀이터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 갑자기 큰 파도를 만나거나 이안류를 만나게 되면 되게 위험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해변에 대한 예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도는 위, top, 아래, bottom, surface, 면이죠. 그리고 이렇게 돌아오면서 impact zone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이 curl이라고 하는 것이 완성이 됩니다. 이 impact zone에 걸리게 되면은 어, 심하게 저희가 소위 얘기하는 통돌이, wipeout이라고 하는 것을 당하게 됩니다. Wipeout을 당하게 되면은 물속에서 들어가기 전에 심호흡을 하고 아래 들어가셔서 조금 쉬시는 게 필요합니다. 충분히 숨을 들여 마셔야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curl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curl이 만들어질 때 길게 나오는 것을 배럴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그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curl이 생겨나고요. 그리고 옆으로 쭉 퍼지게 되겠죠. 양옆으로요. 자, 그렇게 해서 이 양옆으로 쭉 길게 지금 배럴이 생겼습니다. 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점들이요, 그냥 뭐 점이 아니라 사람들이 나가 있는 겁니다. 파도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저희가 line-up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 파도에 피크가 일어나는 지역, 파도가 일어나는 지역, 그 피크가 있는 쪽에 가까이에 있는 사람에게 우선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네 사람 중에 나머지 마지막 세 번째 사람이 있는 쪽에서 피크가 생겼다 라고 했을 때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은 뒤로 pull off, 뒤로 빼줘야 되고요. 이 사람이 탈 수 있도록, 길을 나갈 수 있도록 한 웨이브당 한 명씩 탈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 웨이브당 한 명씩 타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피크가 일어나는 지역에서부터 떨어져 있는 사람들은 들어오면 안 되겠죠. 그렇게 해서 들어오는 것을 drop in, sneak in 이라고 얘기합니다. 새치기죠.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A-frame 피크입니다. 그 배럴이 생기면서 어, 물이 들어올 뿐만 아니라 물이 나가는 길이 있는데요. 그것을 rip이라고 합니다. Rip은 다섯 가지로 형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위가 있는 지역, 두 번째는 색깔이 변하는 지역, 세 번째로 어, 잔잔한 지역, 네 번째로 끊어져 있는, choppy하다 라고 얘기하는데요. 끊어져 있는 지역. 다섯 번째로 anything that sucks out, 바깥으로 쓰레기가 나가거나 나뭇잎이 나가거나 지레미가 끌려 나가고 있으면은 그쪽은 rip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 그림에 보시면은 이쪽 쭉 방파제 이어서 바위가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무조건 나가는 물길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이죠. 자, 그래서 파도가 들어오고요. 옆으로 조류가 끌고 나갑니다. Current feeder라고 합니다. 파도, wave, surf, swell 다 똑같은 말이고요. Surf, swell이 들어와서 current feeder로 옆으로 끌고 가고요. 바깥쪽으로 rip이 물을 가지고 나갑니다. 한국말로는 이안류, 조류, 어, 파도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요. 바위가 있는 지역, 색깔이 변한 지역, 잔잔한 지역, 찰랑찰랑 끊어져 있는 choppy한 water, 그리고 마지막으로 anything that sucks out, 뭔가가 바깥으로 끌려나가고 있으면은 그쪽은 나가는 물길이 있습니다. 자, 아까 전에 두 번째 그림에서 설명드렸었던 그, 어, 라인업, 사람들이 나가 있는 길이 있는데요. 어, 강습 라인업은요, 코치님들이 지정해 주신 곳으로 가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unbreaking water, breaking water, 거품 파도죠. 깨진 파도, breaking water, barrel, swell, surf, 다양한 단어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이 단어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으셔야 되는 거니까요. 한꺼번에 다 외우시려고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